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저희는 주님의 전에 나와 기도합니다. 저희의 심령을 받아주시고 저희의 심령 속에 있는 저희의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변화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의 삶이 저희 안에서 나타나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인생이 세상에 빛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하나님 있는 힘을 다하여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땀 흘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도우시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의 무게의 짐들을 주님 앞에 의탁하오니 주여 받으시고 저희의 짐을 가볍게 하사 저희들의 삶이 평안하여지고 순탄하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이끄시고 이 백성을 이끄시며 저희가 살고 있는 도시를 인도하여 주시고 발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동두천시 GTX-C 노선이 속히 연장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어떠한 막힘도 없게 하여 주시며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여 사람들이 동두천으로 몰려오는 거룩한 일, 중앙교회로 몰려오는 거룩한 일들이 일어나는 역사를 저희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저희를 도우시고 네팔 선교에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25장 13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5장 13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 추, 곧 그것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불편한 부분이 있기도 하고 또 좋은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신명기를 대하는 이스라엘 백성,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불편한 상황으로 오시는 분이 있을 수 있고 즐겁게 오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저에게 즐겁게 다가오기를 원합니다. 또 신명기 오늘 25장을 보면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하지 마라 라는 말을 들어야 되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이 말씀이 굉장히 불편한 겁니다. 또 우리들에게 쑥 읽을 때 이것을 율법적 조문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마치 재판관처럼 벌을 주시고 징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이렇게 정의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시 우리들이 이 말씀을 깊이 있게 그 반대적 입장에서 하나님은 왜 이 말씀을 재판장에게 그리고 힘 있는 자에게 말씀하시는가 라고 생각해 보면 또 깊이 있게 질문을 던져보고 이 상황에 대하여 넓게 열어보면 여기에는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기에 사랑하는 나의 백성을 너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내가 귀히 여기고 내가 창조한 나의 백성을 너가 경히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말씀이 문헌 안에 있는 말씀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말씀은 말씀일 뿐입니다. 말씀은 말씀이에요. 그냥 내 마음의 어떤 그 이렇게 유쾌함과 즐거움을, 그 다음에 감사와 감동을 주는 그냥 말씀은 말씀일 뿐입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이거 굉장히 오래전 이야기인 겁니다. 오래전 그 시대에 그 사람들에게 맞추어진 기록이고 역사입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가 전통시장이라고 하는 문화 속에 있다가 대형 마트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했잖아요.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부터 시작해서 외국에서 들어오는 다양한 대형 마트들이 동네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전통시장에서 장사를 하시던 분들이 위협을 느꼈고 그러한 대형 마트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반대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자본이 이겼죠. 그리고 이제 오늘에 이르게 됐습니다. 오늘에 이르게 됐어요. 성도님들, 대형 마트가 요즘 장사가 안 되잖아요. 그 이유가 이 전통시장 때문에 장사가 안 되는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대형 마트가 생겨나기 전에는 아직 우리가 가보기 이전의 세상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 줄 모르기 때문에 반대를 한 겁니다. 근데 나중에 상황이 다 펼쳐지고 나니 대형마트로 갈 사람은 대형마트로 가고 전통시장으로 갈 분들은 전통시장으로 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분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전통시장은 전통시장에서, 대형마트는 대형마트에서. 그래서 또 새로운 구조가 우리 사회 속에 생겨나고 있죠. 자, 요즘요, 전통시장들이 몰매를 맞고 있습니다. 해산물을 파는 바닷가 항구의 시장도 손님이 끊기고, 또 광화문에 있는 시장부터 시작해서 전통시장들이 몰매를 맞습니다. 하루에 100만 원씩 매출을 올리던 전통시장의 상점들이 20만 원, 10만 원도 매출을 올리지 못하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그러한 일이 벌어져요? 이게 간단한 겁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은 저울의 문제 때문에 그런 겁니다. 소비자가 갔을 때 앞에 내놓은 값과 무게와 그리고 실제로 내가 받은 그 값을 지불하고 내가 받은 무게가 다르기 때문인 겁니다. 그분들은 저울추를 두 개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에 보여주는 저울추와 내가 들고 오는 저울추. 앞에 보여주는 싱싱한 생선의 무게와 봉투에 담겨지는 무게가 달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때는 그런가 보다 하고 살았지만 지금은요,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유튜브라는 채널을 통해서 어마어마하게 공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공개되어지고 있어요. 과거에는 한두 사람이 억울해서 알아서 야 저기 가지 마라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요, 손님이 끊기고 하루 매출 100, 200 하던 매장들이 10만 원도 못 팔도록 전락되어지는 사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저울추의 문제는 신명기 25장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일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매우 중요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빛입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의 주머니에 저울추를 두 개를 넣고 있는 거예요. 내 양심의 저울추를 두 개를 넣고 있어요. 전 어렸을 적에 저희 아버님이 이제 채소 가게를 잠시 하면서 그 겨울철 김장 배추를 한번 이렇게 파신 적이 있어요. 그때는 이제 리어커를 빌려다가 이렇게 쭉 그 배달을 하는데 멀리서 손님들이 와서 배추를 팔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서 오셔서. 철없던 제가 그때 뭐 초등학교 6학년 수준, 뭐 6학년, 4학년 뭐 그때 그러니까 배추를 싣고 가는데요. 이 배추가 바퀴에 닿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 닿도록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재미있어가지고요. 그 배추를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누른 거죠. 배추가 어떻게 될까요? 상하죠. 근데 그거를요, 재밌어 했어요. 이미 이건 팔려나간 거잖아요. 근데 아버님이 그 모습을 보고 화를 내시는 거예요. 아버님 입장에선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바꿔드려야 되잖아요. 제품이 상했으니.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수준의 마음을 먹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다라는 겁니다. 30대, 40대, 60대 성인이 되었으면 그 수준을 벗어나야죠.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수준에서야 그럴 수 있다라고 하겠지만 장사를 하는, 영업을 하는 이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는요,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안에, 아예 내 마음속에 여호와의 공정한 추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큰 추와 작은 추를 놓고 상황에 따라 변하는 추가 아니라 공정한 추를 가지고 하나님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일터를 위해서, 성도님들의 삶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